2010년도 칠레의 한 북부 한 금속 광산에서 33명의 광부가 갑작스런 붕괴 사고로 인하여서 지하 약 700m의 대피구역에 고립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처음 17일 동안은 외부와 완전히 단절되어서 구조 가능성조차 불확실했기에 생존자들은 빛도 통하지 않는 그런 땅속에서 극심한 절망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17일째가 되는 날 드디어 구조대의 그 드릴을 통하여서 이들이 갇혀있던 대피구역에 아주 작은 구멍이 하나 생기게 되었습니다. 광부들이 이 구멍을 통하여서 하나의 메시지를, 그 쪽지를 올려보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 바로 33명 전원 무사하다라는 쪽지였습니다. 이 메시지를 본 구조팀은 생존을 모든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모든 구조팀이 함께 모여 이들을 구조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 구조 작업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33명의 사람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희망을 품고 그 작은 구멍을 통하여서 우리는 모두 살아있습니다라는 쪽지를 계속해서 지상으로 올려보내 주었습니다. 그들은 무려 69일 동안이나 어두운 지하에서 버텼고 결국 모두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들을 지탱했던 것은 단순한 생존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반드시 구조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과 기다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이와 같은 깊은 곳을 경험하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 인생이 무너진 자리에서 홀로 고립된 것 같은 그런 깊은 절망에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130편은 이러한 상황에 빠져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또 다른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요즘에 우리가 묵상하는 이 시편의 그 부분은 항상 앞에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그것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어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에 하나인데 오늘 이 시편 130편의 이 시작은 절망과 깊은 곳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임재를 향해 나아가는 이 순례의 노래가 가장 깊은 절망에서 시작한다는 놀라운 반전의 모습이 바로 오늘 이 본문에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 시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정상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깊은 바닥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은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바로 삶의 바닥, 또 감정의 이 끝자락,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을 것 같은 그 자리에서 드리는 절박한 부르짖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과 1대1로 기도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아주 수려한 말 아니면 정돈된 말로써 하나님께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꼭 멋진 말이나 평온한 감정의 필요가 없습니다. 무너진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찾는 것이 진짜 믿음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우리의 언어가 어눌하고 정돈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깊이 우러나는 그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시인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3절의 말씀 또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아멘. 깊은 절망에서 하나님을 찾았던 이 시인의 저자는 자신의 죄악 앞에 부끄러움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착하고 선한 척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감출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의 저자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따져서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신뢰와 소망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인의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5절의 말씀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때로는 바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되게 조급하죠. 내가 너무나도 내가 너무 급하고 빨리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마치 들어주시지 않는 것처럼 침묵하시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은 단순히 시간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기대하며 살아가는 바로 능동적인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의 이 시인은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간절히 하나님을 기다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아침에 이 밝은 이 날씨를, 밝은 날을 맞이하는 것처럼 해는 반드시 뜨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도 반드시 우리의 모든 어려움의 이 고백 가운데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다림은 우리를 더욱 하나님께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시간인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은혜와 간구의 경험을 하는 이 시편의 저자는 마지막에 혼자만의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를 향한 부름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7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시편 130편의 첫 시작은 혼자서 여호와를 찾는 그 부름의 기도로 시작했지만 마지막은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라며 자신이 속해 있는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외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의 기도, 나의 눈물, 이 나의 기다림이 바로 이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나 하나의 기도가 바로 우리 모두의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공동체의 기도를 통해서도 역사하셨지만 성경의 이 기록을 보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한 사람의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더 많은 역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그 회복은 바로 내 개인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회복으로 퍼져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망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거기에서부터 일하십니다. 혹시 지금 이 자리에 모여 계신 분들 중에 깊은 곳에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지금 마음이 지치고 스스로를 실망스럽게 여기고 기도할 힘조차 없다라고 느끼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 깊은 곳은 여러분의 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렇게 깊은 곳 그 자리에서 어떠한 꾸밈 없이 하나님을 부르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깊은 곳에서 들리는 우리의 작은 기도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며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렇기에 이 기다림은 낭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무너진 자리에서 공동체를 향한 회복이 시작될 수 있음을 믿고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우리의 모든 고백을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